안녕하세요. 꿈꾸는 삼촌입니다. 오늘은 도어락을 교체를 할 겁니다. 이것이 뭐냐? 바로 삼성에서 나온 스마트 도어락입니다. 블루투스 기능도 있고 지문 인식도 있습니다. 가격은 40만원, 인터넷 최저가 40만원입니다. 하지만 저는 돈이 없어서 당근마켓에서 17만원 주고 구입을 했습니다. 중고다 보니까 셀프 시공을 해야 되는데, 근데 반면 이 도어락은 시공 방법이 아주 간단합니다. 아마 제가 여러가지 셀프 시공을 했지만 이게 아마 제일 간단한 시공일 겁니다. 도구는 간단하게 십자 드라이버 그리고 얇은 일자 드라이버 이 두 개가 있으면 돼요. 근데 작업을 좀 더 빨리 하기 위해서는 전동 드라이버가 있으면 좀 더 간편하게 끝을 냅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일단 기존 도어락을 풀어야 됩니다. 도어락을 풀기 위해서는 우선 집의 안쪽 문입니다. 보통 배터리 커버를 열게 되면 여기서 배터리를 뽑아주면 이렇게 볼트가 두 개 있습니다. 이 두 개를 풀고 이 밑에, 그러니까 보통 도어락은 위에 두 개, 밑에 두 개 볼트가 있어요. 그러니까 대부분 도어락을 여러분들이 풀려고 하면, 왜냐면 고정하려고 위에 두 개, 밑에 두 개 있어야지 고정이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모든 도어락은 구조가 위에 두 개, 밑에 두 개 풀면 얘가 빠지는 구조입니다. 바로 풀어보겠습니다. 자, 볼트를 풀면 이렇게 전원 스위치가 두 개가 있어요. 두 개가 있기 때문에 요 두 개와 요거는 이제 뭐 좀 특별한 케이스인데 요걸 뽑아주고 요걸 뽑을 적에 일자가 있으면 편합니다. 이렇게 해서 뽑아주고, 자, 이렇게 빼주고, 자, 요 두 개를 빼게 되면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 그리고 요 안쪽에 있는 판을 풀어주면 돼요. 볼트도.
자, 그래서 요 구멍 사이로 핀을 빼주고 이렇게. 그러면 이제 이쪽에 안에 게 분해가 됐기 때문에 밖에는 그냥 쏙 빠집니다. 이렇게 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요거를 분해하기 위해서는 여기 키핀 요거 쏙 보면 빠집니다. 그러나서 요 반대쪽으로 해서 쏙 빼면 빠져요. 그래서 요거 다시 끼워 넣고 이렇게 하면 키뭉치까지 완전 분해가 완료가 됩니다. 삼성 스마트 도어락 40만원짜리를 설치를 해보겠습니다. 설치도 간단합니다. 설치는 조립의 역수입니다. 요거는 어쨌든 유의할 점은 요 네모난 게 튀어나오는 게 요게 항상 위로 가야 된다는, 밑으로 이렇게 하면 됩니다. 위로 해서 집어넣어주면 돼요. 이렇게 집어넣고, 자, 하고 키뭉치를 핀을 뽑아 가지고 항상 밖에서 안쪽으로 집어넣어주면 됩니다. 넣어가지고 이 안쪽에 구멍에다가 이걸 넣어주면 돼요. 쏙 체결해주면 되고, 요 전원선을 요 사이에 넣어주고, 자, 이렇게 쏙 하면 탁 체결됩니다.
비밀번호 뭘로 할 거야?
자, 이제 외함에 볼트를 이렇게 쪼아주면 자, 그리고 이건 닫아주고 이제 배터리를 꽂아 볼게요. 배터리는 AA 4개가 들어갑니다. 자, 이제 전원이 들어왔어요. 작동 테스트는 얘를 누르면 얘가 튀어나오면 제대로 작동이 되는 겁니다. 자, 눌러볼게요. 튀어나오죠. 그러면 일단 성공입니다. 이제 문이, 자, 다시 한번 들어갔죠. 이제 안에서 이 테스트는 절대 밖에서 하시면 안 됩니다. 비밀번호 설정 안 했기 때문에 문이 잠기면 못 들어와요. 그래서 안에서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자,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들으셨나요? 성공입니다. 이게 비밀번호 세팅인데 비밀번호 세팅도 간단합니다. 등록 버튼 얘를 탁 누르고 0000. 자, 비밀번호 세팅이 된 거예요. 이제 문을 열어볼게요. 0000. 뭐야? <laughs> 이렇게 비상사태가 발생할 수 있어요. 그래서 항상 비밀번호 세팅할 때는 집에 사람이 있어야 됩니다. 이상하네. 고마워. 우리 딸이 문을 열어줬습니다. 다행입니다. 자, 지문 인식을 해볼게요. 지문 인식은 똑같이 이 안에 등록 버튼을 한번 누릅니다. 눌렀습니다. 그러면 손에 지문이 됩니다. 자, 한번 했고, 또 한 번 더, 또 한 번 했고, 마지막 한번 소리 났어요. 그리고 나서 안에 등록 버튼을 또 눌러주시면 돼요. 자, 지문이 보셨죠? 이 손가락 하나로 이제 문을 엽니다. 블루투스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블루투스 연결은 집 안에서 이 어플을 깔고 일단 와이파이를 켜야 됩니다. 와이파이를 켜고 나서 확인을 누릅니다.
와이파이 등록을 시작합니다.
자, 그러면 여기를 와이파이 음성으로 들어서면 클릭. 블루투스 등록이 안 됩니다. 이 안내 문구에 보니까 2.4GHz 대역 확인, 5GHz는 지원을 안 한답니다. 이번에 와이파이를 1GHz로 바꿨는데 그게 5GHz입니다. 5GHz. 최신 와이파이는 지원을 안 한대요.
헐, 헐입니다. 헐. 블루투스 기능을 갖고 싶어서 얘를 샀는데, 요런 세부사항까지는 제가 몰랐습니다. 아마 이것도 삼성에서 아마 업그레이드를 하겠죠. 업그레이드 하면. 자, 그런데 일단 그러면 일단 이제 설치가 다 됐으니까 뚜껑을 덮어보겠습니다. 자, 이게 바로 이제 push-pull인데 밀면 그냥 열려요. 삼성 간지가 납니다. 간지가. 밖에서 한번 열어볼게요. 도어락이 비싸 보이니까 집 자체도 비싸 보입니다. 바로 지문인식 바로 됩니다. 땡기면 열립니다. 자, 이것으로 당근마켓에서 구입한 삼성 스마트 도어락 설치를 마치겠습니다. 안녕.